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맥추감사절 아침에 나오신 우리 한 분 한 분마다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씨비에스 기독교 방송 프로그램 중에 세바시라는 프로그램이 있죠. 세상을 바꾸는 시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사회 각 분야의 어떤 전문가나 또 유명한 학자나 어, 그런 분들이 나오셔서 이제 강사로 나오셔가지고 강연하는 예, 그런 좋은 유익한 프로그램입니다. 언젠가 이제 이런 주제로 강의를 하는 거를 제가 들었어요. 주제 제목이 뭐냐면 뭘 해도 행복한 사람과 불만인 사람의 말버릇. 요게 이제 제목이었어요. 재밌죠? 뭘 해도 행복한 사람과 불만인 사람의 말버릇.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해도 무슨 일을 해도 그냥 옆에 있는 것만 해도 행복하고 즐겁고 그 듣는 말 때문에 긍정 에너지 때문에 그냥 기분 좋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 말을 늘 하니까. 근데 또 반면에 어떤 사람은 뭘 해도 어떤 환경에도 불평불만이 끊이질 않는 거예요. 계속 그냥 불평불만 하는 거죠. 그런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의 말버릇이 있단 말이에요. 예. 어떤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어떤 말버릇을 자주 사용하는지, 뭘 해도 행복한 사람은 어떤 말을 자주 사용하는지, 뭘 해도 불평불만인 사람은 어떤 말을 습관을 갖고 있는지 그 이야기를 이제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뭘 해도 행복한 사람은 어떤 말을 주로 쓸까요? 아주 이제 독특한 말 습관을 갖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갑자기 나한테 어려움이 닥쳤어요. 힘든 일을 만났을 때 이런 사람들은 아, 지금 힘들어도 이것만 지나면 잘 될 거야. 이런 말 습관을 갖고 있는 거예요. 지금 힘들지만 뭔가 좋은 의미가 있을 거야. 이런 습관을 갖고서 늘 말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또 이만하길 다행이다. 네. 이만하길 참 감사하다. 이런 말 습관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뭘 해도 행복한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 뭘 해도 불평불만한 사람은 어떤 말 할까요? 그건 말하고 싶지도 않아요, 제가. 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세요? 우리 성도님들은 뭘 해도 행복하고 감사합니까? 뭘 해도 불평하고 원망이 많습니까?
특이하게도 어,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이 감사에 관련돼서는 항상 명령을 내리셨어요. 심지어 감사를 절기로 만들어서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 정도로 하나님께는 감사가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의 절기 중에 특별히 유명한 삼 대 절기가 있죠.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입니다. 자, 거기 어, 일 절에 십육 장 읽었는데 일 절에 보시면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유월절이 나왔죠. 그리고 어, 오늘 우리가 이제 구 절, 구 절에 보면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칠칠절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십삼 절에 보시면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네, 이게 세 절기가 있는데 세 절기의 공통점은 뭐냐면 감사절기예요. 감사절. 감사하라는 거거든요. 자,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보기로 한 거 구 절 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네. 여기 이제 구 절에 보면 일곱 주를 세라고 그랬는데 뜬금없이 이게 무슨 말인가 하는데 이 의미를 이해하려면 그 앞에 보면 되겠죠. 팔 절, 십육 장 팔 절을 제가 한 번 더 볼게요. 너는 엿새 동안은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지니라. 네. 요 무교병은 언제 먹는 거냐면 유월절 때 먹는 전통 음식이에요. 그러니까 유월절 때 먹는 전통 음식이니까 팔 절은 유월절 내용인데 유월절을 기점으로 해서 한 주, 두 주, 세 주 지나서 일곱 주를 셀지니, 이게 구 절이거든요. 일곱 주를 셀지니. 그러면 한 주가 칠 일이니까 칠 일을 일곱 번 지나면 칠, 칠에 사십구 일이 됩니다. 맞죠? 예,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 이 당시 유대 사람들은 칠 일, 이 안식, 칠 일째 되는 이 안식일을 중요하게 생각했잖아요. 근데 칠 주가 일곱 번을 지나는 겹치는 날, 칠 일이 일곱 번, 칠 주가 지나는 사십구 일이 되는데 그 다음 날을 큰 안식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큰 안식일, 오십 일째 되는 날 큰 안식일. 그래서 이날을 오순절이라고도 불러요. 그러니까 칠 일이 칠 주 지났다고 해서 칠칠절, 그리고 오십 일째 되는 날이니까 오순절. 요 날을 우리는 맥추절, 맥추감사절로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오순절 날에 성령이 공식적으로는 최초로 임하는 거잖아요. 예수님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시고 그리고 제자들과 무리들이 마가라는 사람의 집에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할 때 그때가 오순절 날인데 공식적으로는 처음으로 성령 하나님 거기에 임하시면서 모두가 거기서 은혜를 받고 불을 받고 최초의 교회가 탄생하는 거예요. 공식적으로는 제일 호 최초의 교회가 거기서 탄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맥추감사절을 우리가 중요하게 꼭 지켜야 되는 이유가 뭐냐? 신약에서 최초로 교회 탄생하는 날, 교회 첫 번째 생일이 바로 이 맥추감사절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직접 만드신 기관은 딱 두 개죠. 가정과 교회. 이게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다른 모든 것들은 우리 사람이 만든 거잖아요. 유엔이라든지 뭐 정부라든지 모두가 다. 교회가 보기에는 이제 별거 아닌 것 같고 참 무능해 보이고 그래도 세상에 교회보다 귀한 곳은 없습니다. 명문학교도 좋고 대기업도 좋고 막강한 권력기관도 좋지만 교회는 정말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요, 우리를 만나주시는 통로요, 구원과 영생과 생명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유일한 통로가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이제 어릴 때 저희 아버님은 글 쓰는 걸 참 좋아하셨고 그림을 참 잘 그리셨어요. 예, 정말 그림 잘 그리셨고 글을 많이 쓰셨어요. 그리고 책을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처음으로 책을 사준 게 있는데 그때 이제 초등학교 어, 고학년쯤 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근데 책을 사오셨는데 이제 그 당시에는 전집인데 세익스피어 전집이 있어요. 세익스피어 전집. 여덟 권짜리. 예. 그거는 세로로 써 있어, 글씨가. 예, 이렇게 세로로. 세로로 이렇게 두 줄 딱 피면 이 한 권 이렇게 두껍죠. 여덟 권 전집을. 야, 근데 이거 어, 읽으라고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laughs> 전집으로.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그때 제가 이제 그 세익스피어는 여러분 뭐 워낙 유명하잖아요. 인도와도 바꾸지 않겠다. 이런 사람이 세익스피어 아닙니까? 대단한 사람인데 세익스피어라는 작가가 원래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가지고 소학교밖에 공부를 못했어요. 세익스피어는. 근데 그가 이제 런던으로 건너가서 교회 생활을 합니다. 신앙생활, 교회 생활을 잘 하면서 거기서 은혜를 받고 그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교회 생활 은혜를 받으면서 작품 활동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를 교회를 통해서 양육하시고 어, 거기서 중고등부 청년부에서 막 양육을 받으면서 세계적인 작가로 셰익스피어가 쓰임받은 거예요. 여러분, 셰익스피어 작품은 워낙 유명한 작품이 많지만 하나하나 전부 보세요. 그 작품의 공통점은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법을 떠나면 안 된다. 요게 핵심입니다, 여러분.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책이 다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셰익스피어는 나는 한 번도 주일을 거른 적이 없고 교회를 빠진 적이 없이 신앙생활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에요. 그의 모든 작품은, 작품은 전부 다 신앙을 기초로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뭐 톨스토이 작품, 헤르만 헤세 작품 전부 다 신앙에 기초한 대단한 작품들이잖아요. 우리 성도님들도 교회 생활 잘 하셔서 교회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말씀 중심으로 잘 하셔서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이 그 앞길이 잘 열려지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네. 오늘 이제 본문에 보면은 신약 시대 때는 교회가 탄생한 것이 맥추절인데 구약 시대 때는 맥추절을 어떻게 지켰나? 그게 나오는 거예요. 자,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네. 여기 보니까 맥추절을 지키는데 네 부류 사람이랑 특히 지키랬어요. 그러니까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는 레위인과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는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지키는 거예요. 네. 여기 레위인은 제사장 그룹이죠. 그리고 객과 고아 과부, 객은 나그네를 말하죠. 네. 그 사람들이랑 같이 맥추감사절을 지켜라 이렇게 말했어요. 요거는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래요. 두 가지. 하나는 현실적인 차원에서 이유이고 또 하나는 영적인 차원에서 이 사람들이랑 지켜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 현실적인 차원에서 이 사람들이랑 같이 객과 고아 과부랑 지켜라는 말은 뭐냐면, 여러분 객과 고아 과부의 공통점은 뭡니까? 가난하죠. 그죠? 생활이 어렵고 궁핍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감사의 절기에 가난한 사람고 궁핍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기억해서 그들을 보살펴주고 돌봐주고 나눠주고 함께 지키라는 거예요.
주신 거 나만 감사합니다 하고 쓰는 것이 아니고, 우리 성도님들도 할 수만 있으면 부지런히 일해서 돈도 많이 벌고 열심히 모으세요. 그러나 그 돈은 목, 돈을 버는 목적이 나만을 위해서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남에게도 나눠주고 베풀어주고 좋은 일도 여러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남는 거예요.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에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야, 하나님이 갚아주시면 째째하게 빌려준 만큼만 갚아주겠어요? 우리 교회도 우리 성도님들이 막 선교헌금 드리고 구제헌금 드리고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전부 이 맥추감사절을 실천하는 분들이죠. 그죠? 예. 우리 교회도 절기 때마다 특별헌금 해가지고 어려운 이웃들도 돕고 선교사들도 돕잖아요. 이왕이면 여러분 우리가 재정적으로 물질적으로도 돕지만 마음으로도 또 기도로도 영적으로도 나눠주고 위로해주고 도와주고 힘이 되는 정말 아름다운 인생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 다음에 맥추절을 이 사람들이랑 지켜라는 두 번째 의미가 뭐냐? 객과 고아와 함께 지키라는 거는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 나그네와 객과 고아는 가난하고 궁핍하고 어려운 사람들인데 스스로 삶의 기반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잖아요. 이 말은 이거를 영적인 차원에서 볼 때 저와 여러분의 옛날 모습이 이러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들과 함께 맥추감사를 지키라고 한 거는 너희들이 원래 어디서 출발한 존재냐, 본질상 너희들이 원래 어떤 존재였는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 가이드포스트라고 여러분 미국의 그 이제 신앙 잡지에 실렸던 이야기입니다. 한 십여 년 됐을 거예요. 뉴욕 상공을 날아가던 비행기가 엔진이 고장 나가지고 비상 엔진까지 다 고장 나가지고 이 허드슨 강으로 이제 불시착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엉뚱한 곳에 추락하게 생겼어요. 예. 우리나라도 이제 종종 비행기 사고가 나잖아요. 근데 이 비행기 안에서 이제 불시착해서 이제 떨어질 때, 아, 죽는구나. 그 비행기는 미국인들이 많이 탔지만 한국 사람도 있었대요. 근데 이제 한 백오십 명 탑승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안에 탑승했던 사람이 이제 간증했던 이 글이 동영상에도 있더라고요. 허드슨 이 강 뭐 이렇게 치면은 내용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중년 남자가 그 사건을 그 비행기에 탑승하여서 그 사건을 만나기 전에는 아내하고도 그렇고 자녀하고도 그렇고 관계가 별로 불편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비행기가 허드슨강 바로 이제 위에서 이제 사고로 불시착을 하기 위해서 엔진을 다 끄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그 엔진 소리 굉음이 탁 멈추는 순간 이 사람의 가슴이 서늘해지고, 아, 이대로 죽는구나. 고요하잖아요. 그, 그 시간이 한 오 분, 십 분? 예. 추락하기 바로 전이니까. 예. 그러니까 이, 이 공중에 이제 잠깐 오 분, 십 분 떠 있는 거죠, 비행기가. 이제 운명에 맡기고 생사를 오가는 절대절명의 순간에 혹시나 무사히 착륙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뿐이죠. 이때 비행기의 이제 기장이 방송으로 세 마디를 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굉장한 충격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잘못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마지막 순간을 잘 준비하십시오. 그런데 이 기장의 이 세 마디가 이 남자 인생을 바꾼 거예요. 아, 마지막을 잘 준비해라. 이제 오 분 십 분에는 내가 죽을 수도 있구나. 네. 착륙하기 이제 오 분 십 분 그 사이인데, 그 사이에 이 사람이 많은, 수많은 회한들이 주마등처럼 막 지나가는 거죠. 그동안 막 있었던 많은 일들이, 아내하고 있었던 일, 자녀랑 있었던 일, 내가 좋은 남편이 되지 못했던 거 그렇게 후회가 되고, 좋은 아빠가 되지 못했던 게 그렇게 후회가 되고, 그 참 이 그 남는 후회가 딱 두 가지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 아, 이제 죽는다고 생각하니까 참 나 같은 죄인 하나님 믿은 게 얼마나 감사하고 다행인지. 그렇잖아요. 마지막 순간에 이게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더라는 거예요. 마지막 순간에 뼈아프게 후회되는 것은 사랑하는 아내와 그리고 아이. 그런데 기적처럼 이 비행기가 허드슨 강에, 강에 이렇게 쫙 착륙해가지고 한 명도 다치지 않고 기적처럼 살아난 거예요. 네. 혹시 우리 성도님들 어떠세요? 우리에게도 혹시 그런 순간이 올 때, 여러분, 우리는 한 번밖에 살 수 없어요. 연습이 없어요. 우리는 마지막 사는 거예요. 지금 한 번 마지막. 죽음의 순간이 우리에게도 온단 말이에요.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할까요? 이 중년 남성은 그날 이후로 하루하루가 너무 귀한 선물이고 자녀가 너무 소중하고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한 거예요. 살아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내 숨 쉬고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사소한 모든 것이 다 감사하고 그냥 길거리에 나뭇잎도 감사해요. 꽃잎만 봐도 감사한 거예요. 무엇보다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여기 맥추절을 지키려면 그 앞에 절기가 뭐였죠? 유월절이 있었죠? 유월절을 지키고 그 다음에 맥추절을 지키는 거예요. 순서가. 맥, 유월절을 지킨 사람이 맥추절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유월절은 애굽에서 빠져나올 때 지킨 거잖아요. 그리고 나와서 지금 광야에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유월절은 무슨 날입니까? 유월절은 사백 년 동안 평생 종의 굴레로 죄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그렇게 죽어 마땅한 그들을 사백삼십 년 되는 해에 하나님이 해방을 시키시고 자유를 주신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문지방에 발라라, 내가 너희를 구원하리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날이잖아요. 오늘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그렇습니다. 맥추절을 지켜야 되는 첫 번째 중요한 이유는 교회가 탄생한 날이지만 두 번째 중요한 일은 원래 내가 어떤 존재였는가. 원래 나는 구원받을 아무런 자격도 없고 근거도 없는 죄인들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내가 영생의 복과 구원의 축복을 받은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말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맥추절을 지켜라, 칠칠절을 지켜라 하나님 말씀하시는 요 말씀의 자리가 지금 광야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신명기서는 광야에서 선포된 말씀이에요. 그러면 맥추절은 광야에서 지키는 게 아니고 가나안의 땅에 들어가면 지키는 거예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맥추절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가나안 여기 광야에서는 자기네가 농사 짓는 게 없잖아요. 하나님이 다 먹을 거 주시고 입을 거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본인들이 수고해야 돼요. 농사 짓고 일해서 벌어야 된다. 그거를 맥추절을 지키라는 거잖아요. 그럼 요거는 이 말씀은 어떤 것이 전제가 된 거예요? 유월절 때 선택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백성이 된 우리는 이제 우리를 향한 구원의 계획이 가나안에 완전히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약속이 전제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맥추절을 지키라는 말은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는 게 전제가 된 거잖아요. 지금 이 말씀은 광야에서 주신 말씀이지만 반드시 내가 너희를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 주겠다는 약속입니다. 즉 놀라운 약속과 사인 있는 절기가 맥추절이에요. 지금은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게 답답하고 때로는 힘든 일이 있고 모든 것이 나에게 우겨쌈을 당하는 것 같고 어려울지라도 유월절을 통과한 이상, 구원받은 이상, 하나님 우리를 택한 이상 자녀로 붙들고 끝까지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는 약속이 바로 이 사인이 맥추 감사절이란 말이에요. 이 아주 깊은 의미가 담겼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 맥추 감사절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앞으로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시고 나에게 반드시 그 좋은 날을 주실 하나님의 나라까지 인도하실 그 약속을 믿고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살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